잘하는 게 하나 없던 나에게도 드디어 재능이 생겼다 일안 하고 너차트 보고 있어 야, 이게 얼마이거뭐야 뭐? 누가 버렸어? 일로 와보세요 야, 이거 아, 물론 업무적 재능을 말하는 건 아니다 이번 보기 2개월 실적보다 수익률이 높은 거 아니에요, 이거? 부장님, 단톡방을 하나 만드세요 오, 좋지, 좋아 어, 좋지 그럼 이제 중현이가 에이스가 된 거요? 예 누가 보면 우리 회사 증권사인 줄 알겠네 선화 씨도 들어오시죠 어차피 다들 돈 벌려고 여기 있는 거잖아 내가 어떤 투자를 했는지 잠깐 설명하자면 투자에는 기본적 투자와 기술적 투자가 있다. 에이스 장군. 어? 그 주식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 회사 진짜 에이스다. 모르겠다. 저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뻥치지 마요. 네, 야, 선배는 주린이. 뭐 어쨌든 주린이랑 검색. 투자에는 기본적 다. 투자와 기술적 투자가 그랬어요. 있다. 그럼 뭘 기, 사야 되는데? 기본적 투자자들이 어떤 주식을 살까 고민한다면? 보셨어? 뭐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언제 살 것인지 고민한다 하지만 그녀에게 알려주지 않은 것이 있다 내가 왜 치매를 안 했지? 전기차 떨어진 아, 거 없는 법원에 대해 투자는 원하는 고통이라는 것을 오를 때도 <laughs> 내릴 때도 그렇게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기를 반복 결국, 코인떡상을 노린다. <목소리> 우리는 미쳐가기 시작했다. 96층에 사람 살아요. 아무리 공부를 해도. 그래서 어떤 주식을 사야 되는데? 전문가라요 라는 질문에서 만족할 만한 확답을 얻지 못했다. 아, 나도 차를 날고기는 아, 전문가들도 아, 시장을 아, 이기지 아, 못하는데. 못하는데. 나처럼 독학으로 공부한 비전문가가 시장을 왜 이길 수 있을까? 그거 알면 제가 트레이더 했죠. 뭐? 이 제품? 주식 종목을 여러 가지 모아둔 건데 네. 시간 없는 사람들만 하는 거죠. 꿈이 있다. ETF 언제든 에이스로 돌아갈 능력도 있다. 그런데 난 주식 빼면 뭐가 남지? 신혜, 시간은 금이야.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을 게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값어치 있는 곳에 시간을 써야 되지 않을까? 그래, 내가 돈을 위해 일하는 게 아니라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해야지 내 주가는 내가 정하는 거니까 내가 진짜 우량주가 되어 보는 거야 전 회사보다 제 인생이 더 소중하거든요 그러려면 이 신규 프로젝트가 잘 진행돼야 될 거야 <laughs> 유현이 오늘따라 파이팅 넘치는데 그럼 미팅 기대돼 응? 그 기대에 제가 수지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우리지? 물론, 투자를 포기한 건 아니지. 가 전업투자자가 될 것도 아닌데 가장 좋은 투자는 수업은... 잃지 않는 투자라고 했던가? 대리님이랑 얘기한 게 있는데 코덱스 ETF라고 난 돈도 시간도 잃지 않는 투자를 할 것이다 포트폴리오 투자를 하는 거라서 시장의 흐름만 보면 돼 전업들이 안정되면 다들 수입이 늘 거고 경기 민간 업종에 쏠릴 거다 자신이 가장 잘하는 분야에 투자하라고 하잖아요 소비재랑 운송이 오를 때 뭐가 가장 먼저 오까 그러네 어? 어쩐지 요즘 일이 있을 수밖에 그러니까 우리는 철강 그리고 건설 기계 장비 쪽을 알아봐야 한다는 거죠 지금부터 우리의 시간은 돈이 된다. 투자를 해서 돈만 많이 벌면 뭐든 다 해결될 줄 알았던 중현 씨. 하지만 정말 투자해야 하는 것은 바로 중현 씨 자신이었음을 이젠 잘 알겠죠? 대한민국 투자자의 새 출발을 응원합니다. 투자의 새로운 시작. 코덱스 ETF. 연애 매수 타이밍은 지금인가? 코덱스 알고 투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